안녕하십니까. 대구한의대 1학년 강수량입니다. 우선 이런 큰 상을 받게 되어 너무 영광이고 저는 기대조차 안 했기에 두 배로 더 기쁘고 아무것도 몰랐던 저를 이렇게 키워주신 수203학원에 감사드립니다. 대회를 준비하면서 그랑프리는 저랑 거리가 먼 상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받게 된 거에 대해 심한 자만과 겸손을 하지 않고 실력을 <laughs> 더 키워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일단 공부는 제 길이 아니라 생각했고 오래 가지고 갈 수 있는 저만의 기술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 방면을 고민해보다가 평소 관심 있던 메이크업을 시작하기로 결심해서 이렇게 미용을 시작하였습니다. 모든 일을 수월하게 풀리지 않을 거 알기 때문에 참고 극복해서 끝까지 한 게 크다고 생각합니다. 계속 포기만 하고 시작도 안 하면은 그 자리에 그대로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면이 싫었고 그래서 힘들어도 악바리로 버티면서 한 것 같습니다. 저는 세계적인 바디 페인팅 아티스트가 될 것입니다. 세계대회를 주축으로 많이 나가며 프로필을 만들고 그 프로필을 내밀어 강의도 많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제 원래 전공이었던 메이크업 등을 놓지 않고 저희 학원 이사님들처럼 샵을 차리거나 제가 그 밑에 들어가 실무 능력을 많이 쌓을 것입니다. 우선 입시, 취업 등을 같이 고민해주고 계획을 짜주신다는 게 가장 좋은 점 같습니다. 수강 과목이 끝났다고 학원과 연이 끊기는 것이 아닌 여러 실습, 대회 등을 알아봐 주시고 밀어주시는 것, 그래서 프로필을 만들어주시는 것, 그게 저는 학원 와서 가장 좋았다고 느꼈습니다. 또한 너무 딱딱하게 학원 선생님과 학생 인원 관계가 아닌 사소한 고민거리도 쉽게 털어낼 수 있는 인생의 멘토 선생님 같은 느낌이 저는 너무 좋습니다. 수203 파이팅! 야호! 파이팅!
축하해요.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아니, 다시.